자, 이번 차량은 르노삼성의 중형 SUV 큐엠식스입니다. 해당 차량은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을 통해 라인업을 추가해준 LPG 모델인데요. 규제가 완화되고 누구나 구입을 할 수 있게 되면서 에스엠식스에 이어 SUV인 큐엠식스까지 LPG powertrain을 반영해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디자인 살펴볼 건데요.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 모델이긴 하지만 외적이나 실내에서의 디자인 변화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냥 화장을 좀 고친 정도? 그러니까 기존 모델의 리터치를 좀 해주면서 변화를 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생김새에 있어서는 큰 변화는 없지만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가장 큰 변화라고 하면 LPE 모델이 하나 더 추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는 이쪽을 이렇게 열게 되면 오픈되는 전동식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스통이 길게 배치돼서 트렁크 적재 공간을 많이 차지했던 그 형태가 아니라 에스엠식스와 동일하게 트렁크 아래쪽으로 원형 도넛 탱크가 적용이 됨으로써 가솔린 모델과 별반 다르지 않은 트렁크 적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이 부분이 qm6 LPG 모델이 갖고 있는 장점 중 가장 돋보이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솔린 모델보다는 트렁크 적재 공간이 약간은 높게 포지션되어 있긴 하지만 물건을 수납하고 적재하는데 별다른 불편함은 없을 꽤 넉넉한 공간을 갖추고 있고, 거기에 이 열 시트는 폴딩이 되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적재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그 이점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닫을 때는 이 버튼만 눌러주면, 그리고 외적 디자인의 변화는 기존 오너분들이나 이 녀석한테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 아니면 좀 알아채기 힘든 디테일 수정이 이루어졌는데요. 먼저 그릴의 그래픽이 조금 변화를 했고요. 범퍼 하단 쪽으로 안개등 형태가 기존 원형에서 사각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 해서 크롬 라인이 쭉 지나가서 반대쪽으로 이어지는, 그러니까 중앙에 크롬 라인을 가로지르듯이 넣어줘서 조금 더 인상을 뚜렷하게 해준 그런 분위기를 연출을 해줬고요. 이외에는 그릴과 연결된 헤드램프 형태라든지 르노삼성의 디자인을 보여주는 이 C자 형태의 데일라이트 부분도 이전 모델과 별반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페이스리프트 이전 모델도 디자인, 생김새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던 모델이기 때문에 새로운 생김새에서 오는 신선함은 없지만 기존 오너들이나 또 신규 오너들이 어느 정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변화를 주지 않았나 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사이드 측면에서도 별다른 차이는 없습니다. 단 LPG 라인업을 추가해주면서 새로운 휠 디자인을 하나 더 그려줬는데요. 사이즈는 십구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타이어는 금호 크루젠 십구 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후면에서도 기존 모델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엠블럼을 기준으로 테일 램프가 이어지는 형태도 동일하게 그려져 있고 램프가 점등이 되고 그래픽이 보여졌을 때 입체적으로 보여질 수 있는 그 테일 램프 구성도 동일하게 이어졌습니다. 이쪽에는 방향지시등, 그리고 여기는 후방등 점등되는 테일 램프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은 LPG 모델이기 때문에 엘피라는 레터링이 하나 더 추가가 되었고, 범퍼 하단 쪽으로 이미테이션이긴 하지만 머플러 팁 같은 장식을 하나 더 추가를 해주면서 디테일을 더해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도 이전 모델과 전반적인 레이아웃이라든지 구성에 있어서 별반 다름이 느껴지지 않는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중앙에는 르노삼성 대표하는 세로 형태의 S링크 스크린이 자리를 하고 있고, 거의 모든 기능이 다 통합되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깔끔한 구성은 꽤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실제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좀 번거로움이 있었던 부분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걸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어느 정도 개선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물리적 버튼을 최소화시켜 놓고 다 이 안에다 넣어 놓다 보니까 특히 공조기 관련해서 꼭 한 번은 더 들어가서 조작을 해줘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을 가지고 있었는데, 바탕 화면에 위젯을 하나 더 추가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바로 바람의 방향도 바꿀 수 있고 풍향의 크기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오프시키고 다시 킬 수 있는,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조기 조작부 위젯이 하나 더 추가됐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전히 터치로 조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차량이 정차했을 때는 큰 상관이 없지만 주행을 할 때는 화면을 바라보고 터치로 조작해야 되는 번거로움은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이전 오너들이 불편해했던 상황을 현재 적용되어 있는 형태에서 최대한 개선하려고 한 모습을 보여준 부분은 긍정적인 요소가 될 것 같고요. 거기에 차량 관리 들어가서 시트 들어가면 마사지 기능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운전석 시트에서는 마사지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옵션 사양이긴 하지만 에스엠식스에서만 누렸던 기능을 이제 큐엠식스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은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에 스마트폰을 연결하게 되면 애플 카플레이 기능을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기능은 이전에도 적용이 되어 있었지만 화면을 볼 때 잘려진 형태로, 그러니까 중앙에 잘려지고 옆에 공백이 생기는 그 디스플레이 화면을 보여줬다고 하면 현재는 풀 스크린 그러니까 전체 화면으로 보여져서 조금 더 보기에도 좋고 조작하기에도 용이한 형태로 변화가 되었고요. 이를 제외하고는 기존 S링크 형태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좀 아쉽게 보이는 부분은 출시된 지도 꽤 지났기 때문에 인터페이스 유아이 디자인이 좀 구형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활용성에 있어서 개선을 해준 모습도 좋지만 인터페이스 디자인을 좀 더 깔끔하게 바꿔줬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남는 부분이었습니다. 이 외에는 계기판 형태라든지 스티어링 휠 핸들이라든지 기어 레버 디자인이라든지 전반적인 레이아웃이나 구성에 있어서는 이전 모델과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열, 이 열에서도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변화를 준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기존 오너들이 가장 아쉬워했던 부분 중에 한 가지였던 이 열 시트 reclining 기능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시트 위에 되어 있는 레버를 당겨서 기존 기울기 각도를 할 수가 있고, 다시 당겨서 밀면 조금 더 누울 수 있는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reclining 기능이 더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외에 전반적인 거주 공간이나 구성에 있어서도 이전 모델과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egroom이라든지 헤드룸이라든지 공간 구성에 대해서는 별다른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는 꽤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갖추고 있고, 시트의 자방의 길이라든지 등받이 각도에 있어서도 이번에 reclining도 추가가 돼서 장거리를 이동할 때 좀 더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부분은 긍정적인 요소가 되어줄 것 같고요. 거기에 팔걸이 이렇게 내리게 되면 컵홀더하고 좀 특이한 포지션이긴 하죠. 이 열 시트 열선의 버튼이 여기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절을 하면 시트 열선을 켜고 끄고 할 수 있는 그 버튼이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네 명이 앉았을 때는 별 불편함이 없는데 다섯 명이 앉았을 때는 조절하기가 좀 애매한 상황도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이 열 시트의 열선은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 어떨까라고 바람은 있었는데 이 열 열선 시트 버튼은 여전히 팔걸이 쪽에 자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열 에어 벤트라든지 유에스비 충전 단자도 두 개 마련이 되어 있어서 전반적인 실내 거주 공간이나 편의사양 구성에 있어서는 세그먼트 대비 여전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여겨집니다. powertrain은 먼저 선보였던 에스엠식스 엘피이에 탑재된 powertrain 구성이 큐엠식스에도 반영이 되었는데요. 이 점 영 리터 LPG 엔진을 품고 있고 변속기는 씨브이티 무단 변속기가 맞물려 있으며 최고 출력은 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는 십구 점 칠 정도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powertrain 구성에서도 어느 정도 알 수 있지만 달리기보다는 일상 도심 주행에 목적성을 둔 powertrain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순간적인 가속력에 있어서는 약점을 보이지만 이렇게 속도를 오르고 내리고 할 때나 아니면 가다서다가 반복되는 도심 주행에 있어서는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렇다고 딱히 답답하지 않은 동력 성능을 보여줍니다. 물론 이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깊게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출력이 바로바로 전달되는 모습을 보여주진 않지만 초반에 출력을 조금 더 몰아놓은 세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 멈춰섰다가 재출발할 때 아니면 속도가 어느 정도 올라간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조작을 할 때 이때 반응성에 있어서도 꽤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일상 주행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속도 영역에서는 꽤 가벼운 몸놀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상 주행을 함에 있어서 괜찮은 세팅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조금 달리기 퍼포먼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qm6 다른 트림을 고려하시는 게 조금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네, 일상 위주에서 편하게 주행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모델을 선택하셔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선택지가 되어주지 않을까라고 여겨지는데요. 그 나은 선택지가 되어주는 기준은 이 엘피지 차량이 갖고 있는 유류비에 대한 이점이 아닐까라고 여겨집니다. 물론 가솔린 연료에 비해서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연비적인 부분에서 손해는 있지만 그래도 리터당 가격에 있어서는 분명한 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솔린 모델과 더불어 꽤 괜찮은 선택지가 되어주지 않을까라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에 있어서 가진 몸집 대비 꽤 메리트 있는 구성을 갖추고 있는데요. 이천삼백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현재 시승하고 있는 시그니처의 옵션을 거의 다 더하더라도 삼천만 원 초반에 구입할 수 있는 부분은 qm6 LPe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장점 중 가장 돋보이는 긍정적인 요소가 되어주지 않을까라고 여겨집니다. 거기에 SUV라고 하면 디젤이라는 생각을 조금 벗어나서 가솔린 모델과 이 엘피지 powertrain을 적용을 해주고 가격적으로도 꽤 메리트 있는 구성을 갖추는 부분은 큐엠식스가 꾸준히 판매가 이루어지는 주된 요소 중 하나가 아닐까라고 여겨지고요. 자, 그리고 승차감에 있어서는 먼저 출시됐던 가솔린 모델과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qm6 지디 가솔린 시승기에도 말씀드렸지만 디젤 모델보다는 한결 정돈된 편안한 승차감을 보여줬었는데 이 녀석도 적당히 노면도 걸러주면서 조용하게 주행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솔린 모델과 유사한 승차감으로 세팅을 해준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고요. 이외에 핸들 조향이나 브레이크 제동력에 있어서는 여느 qm6 모델들과 별반 다름이 느껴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핸들 조향은 무게감도 적당한 편이고 조향하는 대로 꽤 말도 잘 듣는 편이라서 SUV 형태를 하고 있지만 별다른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핸들 조향을 만날 수 있는 부분은 여전히 괜찮은 세팅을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에 브레이크 제동력에 있어서도 담력이 초반이나 중후반으로 몰려있는 게 아니라 꽤 일정하게 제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상 주행을 함에 있어서 제동력에 대한 별다른 불편함은 느껴질 것 같지 않고요. SUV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내려다보면서 주행을 할 수 있는 부분도 괜찮아 보이고, 전방 시야라든지 측후면 사각지대가 잡히는 부분, 그리고 룸미러를 통해서 후방 시야가 보이는 부분까지 열린 시야를 제공을 해줘서 운전이 조금 더 수월할 수 있는 부분도 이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 큐엠식스를 탈 때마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은 실내에서 느껴지는 정숙성이 아닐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유입되는 풍절음이라든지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 이 부분에 있어서 꽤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녀석과 일상을 함께하는 데 있어서 꽤 긍정적인 요소가 되어주지 않을까라고 여겨지는 부분이었고요. 반면 좀 아쉽게 느껴졌던 부분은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이 운전자 지원 시스템을 좀 보강을 해줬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앞차와의 거리를 계산해서 지정해놓은 속도로 따라가는 smart cruise control이 아니라 일정한 속도만 지정해놓고 항속주행이 이루어지는 일반 크루즈 컨트롤만 적용할 수 있는 부분과, 그리고 차선 이탈 같은 경우에도 핸들을 조향해주는 보조가 아니라 경고만 알려주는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추가를 해줬으면 어떨까라는 아쉬운 부분이었는데요. 운전자 지원 시스템은 이렇게 정체 구간에서 조금 더 편리한 주행에 도움도 주지만 무엇보다 안전한 주행에 더 많은 도움을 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안에 추가를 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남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연비 총 주행거리는 삼백십팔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정도 이동을 했고요. 연비는 트림상 리터당 팔 점 일 정도 보여줬습니다. 그럼 남은 주유량 가지고 이동할 수 있는 거리가 팔십 정도 표시가 되니까 일 회 풀탱크 엘피지 충전을 하게 되면 대략 한 삼백구십, 사백 킬로미터 정도 이동할 수 있는 연비를 보여줬다라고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부분 변경을 통해 SUV의 엘피지 라인업을 더해준 르노삼성 QM6 LPE 이야기였고요. 프리미에르라는 최상위 라인업을 추가해주며 변화를 준 QM6 가솔린 시승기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개그맨 양상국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레이싱 모델 엄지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레이싱 모델 한소울입니다.
안녕하세요. 레이싱 모델 테이라고 합니다.
우리 또 자동차 전문 티비
레드알피엠 티비
레드 알피엠, 레알티비
레드알피엠 티비
여러분들 레알티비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
많이 구독해주세요.
많이 시청해주세요.